Clockwork 그리고 제자리 들려드렸고요. 그 전에 브이씨알 전에 네, 저 혼자서 무대를 채웠던 Goodbye, 이데아 그리고 Heaven까지 들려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어, 잘 안 들려요. 어, 좋다는 건가? 안 좋다고요? 왜 아무 말도 안 해요? 감사합니다. 네, 어, Heaven 때 제가 뒤로 떨어져서 깜짝 놀랐죠. 네. 머리 쿵 했어요. 아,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laughs> 그죠, 진짜 장난이고. 네, 되게 재밌게 어? 이렇게 떨어졌어요. 안전, 안전한 장치가 있어서 이렇게 했는데, 어, 제가 막 뒤로 왜 뛰어가나 하셨겠어요, 그쵸? 그래서 엘이디가 쫙 닫히면서 끝낼 거라고 아마 예상을 하셨을 것 같은데, 네, 뒤로 짠 하고 이제 그런 엔딩 씬을 보여줬던 Heaven. 보길래 탁 드는데 물이 뭔가 <laughs> 저 올라갔는데, 네, 어, Goodbye부터 어떻게 보면 이데아, 음, Heaven까지 어떻게 이렇게 서사가 좀 있잖아요. 혼자 이어진 제가 홀로 춤을 서다가 이데아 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뭔가 천국으로 가는 듯 하다 천국에 도착하여서 네, 어디론가 가버린 태민이가 I'm crying 울면서 <laughs> 돌아온 <laughs> 이야기였습니다. 아, 제가 너무 여기 계신 분들을 못 챙겨드린 것 같아요. 저쪽에 계신 분들 저 잘 보여요? 되게 색달라요. 저는 사실 리허설하거나 이럴 때 여기가 텅텅 비어있는 상태에서 연습하고 그랬었는데, 아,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득 메워주시니까 정말 너무 아름답고 마치 그거 같다. 최근에 밤하늘에 별이 진짜 예쁘게 많이 보였었어요. 달하고 그 별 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뭔가 반짝반짝하네요. 네. 어, 여기 잘 보이세요? 끝에? 자, 잘 보여요? 다행이다. 화난 거 아니죠? 미안해요. 네, 잘 보여요? 어, 여기 이 층 잘 보여요? 오, 잘 보여, 잘 보여, 잘 보여요. 고마워요. 네, 예. <laughs> 아, 그리고 이제 I'm Crying은 약간 새롭게 저 어레인지에서 불러보았고 Clockwork는 이번 공연에서 처음 불러봤어요. 되게 좀, 어, 곡 분위기가 굉장히 좀 뭐랄까 오묘하고 고독하면서도 되게 쓸쓸하지만 되게 예쁜 곡이라 생각하고 되게 초침 소리 같은 그 노래가 매력적인데 어, 이번 setlist 짜는데 한번 의견을 보태서 좀 이번 전체적인 컨셉이랑 좀 흐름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 이제 또 콘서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거 있잖아요. 이제 콘서트 부제 짓기. 어, 저번 메타콘 때는 이제 공연 중에 짓는다고 하고 까먹고 안 지었죠. 네. 여러분들끼리 혹시 지- 지어 놓은 거 있으세요? 없어요? 메타콘? 아, 제가 방금 메타콘이라 했죠, 근데 이미. 아, 이미 그건 찰떡인 이름인 것 같아요. 주제가. 그럼 메타콘. 그럼 이번에 또 지어봐야죠. 이번 Ephemeral Gaze, 어, 좀 제목을 생각해왔다. 아이디어 있으신 분 있으세요?
시선콘, 시선콘,
시선콘, 시선콘, 시선콘, 덧없는 시선콘. 아, 시선콘 좋은데요? 어, 저는 막 지금 Ephemeral Gaze에서 개콘 이러고 있었는데. 아, 여러분들 천재다. 시선콘 좋다, 시선콘. 왜요? No, no. No, no, no. No way. 시선콘. More better 시선콘. 시선콘이 좋아요. 네. 어, 일단 이제 슬슬 다음 곡을 가야 하는데요. 어, 다음 곡은 이제 저의 감성을 좀 듬뿍 담은 곡인데요. 이 곡은 제가 본무대로 좀 돌아가서 노래를 할 예정이에요. 어이구야, 그 이러면 다 같이 잘 보이죠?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처음 등장할 때 얼굴 가리고 등장해서 놀라시지 않았어요?
네.
그때 어 태민이야? 아니야? 맞나? 이러신 분도 계셨을 것 같은데 네, 아무튼 이제 저만의 좀 감성을 좀 또 담은 곡이고요. 어, 이 곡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알고 있어요. 음, 이 곡은 가사가 정말 예쁜 곡이니까 가사를 잘 귀를 기울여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The Unknown Sea 들려드릴게요.